제대로 나오나? 정말 오랜만에 녹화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녹화를 하고 있는 중이고, 아이고 놀래라. 국산 오토바이에 대해서 애정이 많으신 분이 좀 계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그랬고, 국산 오토바이에 대해서 상당히 신뢰를 했던 것 같아요. 이천십삼 년 당시에 대림 큐쓰리를 구입할 당시에는 국산이면 에이에스, 에이에스도 잘 되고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저는 여러분이 만약에 오토바이를 구입하신다면 어, 국산보다는 차라리 일제나 대만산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일단 오토바이는 잔고장이 없어야 돼요. 에이에스, 그러니까 에이에스를 잘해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잔고장이 없어야 돼요. 에이에스 한 번 해가지고 에이에스 비용이 많이 나왔다고 쳐요. 반대로 에이에스 비용은 적은데 정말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에이에스 많이 하는 쪽이 비용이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오토바이 타다 죽으면 안 되잖아요. 문제가 뭐 그렇게 뭐 큰 문제가 아니라서 뭐 한두 번 수리하는 건 괜찮은데 계속 반복적으로 오토바이를 수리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건 나도 지치고 문제는 타다가 내가 다쳐요, 오토바이는. 그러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구입하실 때는 차라리 국산 말고 대만제나 일제를 구입하시라는 거예요.
이거 짧게 녹화하고 올릴 건데, 제가 대림 큐 쓰리를 이천십삼 년도에 구입을 했어요. 아마, 아마 삼월 달인가 그쯤에 구입을 했는데, 그해 삼월 달 구입하고 몇, 그, 그니까 그달, 그달, 그달부터 시동 꺼짐, 카울 깨짐, 정말 그 뒤, 그 뒤로는 뭐 드라이브 벨트 풀림부터 해가지고 정말 태어나서 오토바이 타면서 정말 내가 겪어보지 않은 정말 황당한 걸 다 겪었어요. 이게 정말 단순한 고장이면 괜찮아요. 여러분 혹시 드라이브 중에 운전 중에 운전 중에 커브에서 시동 꺼져 보셨어요? 죽어요 진짜. 진짜 죽는다고요. 커브에서 시동이 꺼지면은 이렇게 돌자, 이렇게 돌잖아요. 내가 내 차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옆 차선으로 나가요. 옆 차선에 차가 있다. 트럭이 온다. 갖다 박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진짜. 아니면 슬립을 해가지고 넘어가던가. 더 큰 문제가 이게 센터에서 이런 문제가 생기잖아요. 제대로 처리를 안 해줘요. 그냥 땜빵식으로 어떻게 해서라도 뭐 거짓말을 해서라도 땜빵식으로 넘어가려고 하지 절대로 제대로 처리를 안 해줘요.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대림 큐 쓰리를 구입을 해가지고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그걸 어떻게 타, 제가 어떻게 탔냐? 시동 꺼짐 방지하려고 뭐라고 그러더라, 뭐라고 그러더라? 이게 한, 한동안 이게 또 하, 어쨌든 점검을 해줘야 돼요. 계속 점검을 해줘야 돼요. 스쿠터를 거의 한 달에 두 번씩 내부 배기를 청소를 해주고 정말 그러니까 온갖 청소를 다 해주면서 타야 돼요. 여러분 스쿠터라는 게 스쿠터라는 게 왜, 어, 왜 그게 스쿠터냐면 편하게 타려고 스쿠터를 사는 거예요. 스쿠터 자체가 편하게 타라고 나온 기종이에요. 편하게 타려고 구입한 기종이고 그러라고 나온 게 스쿠터인데 그걸 한 달에 두 번씩 청소하고 다 그 정말 말도 안, 안 되는 막 그렇게 막 해서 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편해요 그게?
제가 오토바이 정말 한, 한 팔 년 탄 것 같은데 오래 탄 진짜 유저로서 정말 여러분에게 정말 당부 말씀드리는 거는 오토바이는, 오토바이는 국산이 아니라 품질을 보고 구입을 하세요. 오토바이만큼은 자동차랑은 틀려요. 오토바이는 꼭 품질을 보고 구입을 하셔야 돼요. 차바퀴 네 개랑 차바퀴 두 개는 다른 거예요. 네 바퀴로 가가지고 정지하는 거랑 두 바퀴로 가다가 정지하는 건 틀리는 거예요. 네 바퀴로 가가지고 가다가 시동 꺼지는 것과는 두 바퀴로 가다가 시동, 시동 꺼지는 것과는 정말 하늘과 땅이에요. 내가 가다가 멈춰가지고 살 수 있는 것과 내가 가다가 멈춰가지고 죽는 거예요. 그냥 죽는 것과 사는 것 차이예요. 그러기 때문에 오토바이만큼은 내가 구입 전에 국산이라고 구입할 게 아니라 에이에스가 잘 된다고 구입할 게 아니라 무조건 품질을 보고 구입을 하셔야 돼요. 여기 보이시죠? 요거 요런 상처들 다 오토바이 타다가 다 난 상처예요. 저 같은 경우는 대림 큐쓰리를 거의 진짜 굉장히 관리를 잘했어요. 거의 오 년 탔는데 뭐 거의 새 것처럼 반짝반짝 할 정도였으니까. 근데도 국, 국산은 안 돼요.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에서 많이 생각들을 하시는데 오 년 동안 에이에스, 오 년 동안 에이에스 받으러, 받으러 다니면서 사용한 그 기름값만 제가 오백만 원이 넘어요. 오백만 원이 넘는다고. 농담이 아니라 국산 오토바이 사가지고 에이에스 받으러 서울 왔다 갔다 한 그 기름값 있잖아요. 그게 몇백만 원이라니까요. 자, 그럼 계산해 보자고요. 대림 큐쓰리가 사백칠십인가 오백칠십인가 그럴 거예요. 자, 이제 거기서 한 삼백만 원만 보태보자고요. 그 얼마예요? 일제 사잖아요. 일제 충분히 산단 말이에요. 틀려요, 제가 지금 말하는 게? 자, 그 반대로 일제 에이에스 해도 그렇게 많이 안 하잖아요. 워낙 튼튼하니까. 국, 국산 사가지고 오 년 동안 에이에스를 한 열 번 했다고 치, 치, 치더라고, 치자, 아니, 치자고요. 한 열 번 넘어왔나? 한 일곱 번. 한 삼십만 원씩 한 일곱 번 했다고 치자고요. 그럼 얼마예요? 이백십, 이백십만 원인가요? 사백칠십만, 오백칠십만 원에서 이백칠십, 이백십만 원 보태봐요. 그럼 얼만가? 일제 산다니깐요? 대만제 사요.
충분히 사잖아요. 그렇게 계산하고 일제나 대마제를 구입을 하세요. 지금 거기 어 일제 불매운동 했었잖아요. 지금도 하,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오토바이만큼은 이게 대안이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국내 오토바이 대부분이 다 중국제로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면 다행인데 중국에서 그러니까 나온 거를 그냥 들여와 가지고 파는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런 오토바이 문제가 뭐냐면은 품질이 품질이 어느 정도 높으면은 괜찮은데 품질이 낮아요. 처음 살 때는 괜찮아요. 처음 살 때는 괜찮은데 이게 타다 보면은 너무 장고장이 많아요. 도저히 탈 수 없는 일제 오토바이 같은 경우 옛날 것도 요즘 돌아, 돌아다니는 경우 많잖아요. 국산 봐봐요. 한 이 년만 타도 골골댈걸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년 후에 가면은 거기서 그 사람들이 제대로 해줄 것 같아요? 에이에스를? 저 대림 큐쓰리 사고 제일 많이 들었, 들었던 소리가 언제까지 에이에스 해줘야 되냐고. 증거 가져오라고. 차량 불량에 대한 증거 가져오래요. 저 온갖 막말 다 들었고 끝내 터졌던 이유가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은 나보고 에이에스 해주는 것만으로 고마워하래요. 저보고. 오 년 동안 온갖 문제 때문에 에이에스를 받고 있는 사람인데 고객한테 고마워하래요. 근데 전 뭘 고마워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오히려 그런 뭐 온갖 거짓말로 그 설득해가지고 에이에스 받는 거를 그 대림 측에서 고마워해야 될 것 같은데 저보고 고마워하래요. 심지어 제 차량은 그때 당시에 그런 차량이 나왔다고 하는 거 보니까 불량 차량 같아요. 불량 차량이라고 인정도 했고, 그래서 제, 제 영상 보면은 나와요, 거기. 꼭 오토바이만큼은 목숨이랑 연결이, 연결이 좀 많이 되기 때문에 저는 국산은 안 타시는 걸 추천합니다. 정말 추천드려요, 진짜. 뭐 본인 목숨이 정말 파리 목숨이면은 뭐 타셔도 뭐 상관없는데 저는 추천 안 드려요.
그나마 지금 어 하나 지금 괜찮게 보고 있는 게 케이알 모터스에서 요즘 나온 거 있잖아요. 그게 그게 국산 생산이면 국내 생산이면은 그래도 우리 생산이면은 그 그나마 좀 믿어볼 만한데 그게 아니라면 저는 그것도 솔직히 모르겠어요, 솔직히. 우리나라 오토바이 시장이 저는 답답한 게 진짜 답답한 게 왜 국내만 보냐고요. 정말 답답한 게 품질을 높, 높이고 내구성을 높여가지고 해외 진출을 할 생각을 해야지 왜 국내에만 그 시장을 자꾸 돌리려고 하면서 왜 내구성은 높이지도 않고 왜 갈수록 중국, 중국제로만 이제 바꿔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야마와, 야마하, 혼다, 가와사키 뭐 많잖아요. 뭐 할리 얘네들 다 뭐 국내 생산만 하냐고요. 국내, 국내 판매만 하냐고요. 전 세계로 판매하잖아요. 얘네들 내구성 봐요. 우리나라 거랑은 비교가 안 돼요. 얘네들 오토바이 주행 중에 시동 꺼져봐요. 큰일 나요. 뉴스에 나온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오토바이 주행 중에 시동 꺼져가지고 사람 죽어도 뉴스에 안 나와요. 우리나라 우리 기업 보호 차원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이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건 우리나라 오토바이가 정말 품질과 내구성을 높이기 전까지는 차라리 일제나 대만산을 구입하시라는 거예요. 안 팔리면 지들이 알아서 내구성 높이겠죠. 양심 있으면은 내구성하고, 내구성하고 품질을 높이겠죠. 오토바이 가격도 그렇게 저렴한 게 아니에요. 국산이. 저렴한 게 아니라니까요. 지금 일제랑 비교해가지고 삼백만 원 뭐 차이 난다고 뭐 비싸다고 하시는 분 계시는데 아니에요. 오 년 타보세요. 오 년 타가지고 수리비 그, 그 이상 나온다니까요. 국산은. 내가 경험했잖아요. 수리비에 그러니까 그 오토바이를 관리하면서 들어가는 비용을 딱 수리비만 보시면 안 돼요. 그리고 수리하러 갈 때에 들어가는 시간, 기름값, 수리 비용, 기타 비용 전부 합쳐보라는 거예요. 특히 시간을 하루 그거 보내야 되잖아요. 특히 지방에 사시는 분들 시내까지 나오려면 얼마 걸려요. 저도 여기서 남양주시에서 거기 저기 서울까지 가야 되는데 삼십 분, 사십 분 걸려요. 그리고 가가지고 또 한참 기, 기다려야 되잖아요. 가가지고 다시 온 적도 있어요. 부품이 없다고.
그리고 가면 안 좋아해요 일단. 불량이 많은 거는 가면 안 좋아요. 어차피 교체를 해도 같은 불량으로 다시 오기 때문에 안 좋아한다고요. 제가 대림 큐쓰리 사고 정말 많이 겪었던 게 왜 그렇게 카울이 깨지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혼자 진짜 뒤쪽 다 깨지고, 다행인 것도 앞쪽은 안 깨지는데 뒤쪽만 뭐 몇 번을 진짜 한 열다섯 번 넘게 깨진 것 같아요. 지금 교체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이건 뭐 참 이게 내가 그 대림 거기 그쪽에 전화해 가지고 아니 이게 무슨 장난감 장난감이냐고 이렇게 표현할 정도였으니까. 그렇다고 해야죠. 처리 처리도 엉망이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랜 경험자예요. 경험자가 마, 말하는 거는 좀 어느 정도 들어줄 필요가 있어요 솔직히. 웬만하면은 국산은 좀 그렇고 일제나 대만 가세요. 오래 타실 거면. 그리고 안전하게 타실 거면. 그리고 제발 오토바이 운전하시는 분들 도로법 좀 좀 잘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운전하면서 담배 피시는 거 좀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칼치기 그리고 많잖아요. 그런 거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분들 몇 명이 하시는 게 결국 오토바이 유저들 전체를 욕, 욕먹이는 결과를 가져오거든요. 그나마 지금 오토바이 지금 관련 법들이 좀, 좀 불합리하잖아요. 왜 오토바이는 왜 자동차 전용도로 왜 진입을 못해요? 그것도 불, 불합리하잖아요. 우리 주차장 가봐요. 오토바이 세우면 뭐라고 해요. 심지어 법으로 이제는 오토바이 이제 주차할 수 있다라고 해도 일부러 와서 시비 거는 사람도 있어요. 도로 나가보면 아시겠지만 깜빡이 켜고 들어가잖아요. 안 비켜주는 경우도 있어요. 일부러 그것도. 그렇게 많아요. 그런 불합리 속에서도 좀 욕은 먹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들이. 오토바이 타면서 욕은 먹지 말아야 나중에 가가지고 좀 뭔가를 도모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진짜 국내 오토바이 하나 구입했다가 진짜 고생만 한 오 년 했네요. 오 년 했고, 와, 와 진짜 오토바이 사놓고 그렇게 AS 받으러 서울까지 미세먼지 마시면서 왔다 갔다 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생각도 못했고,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여기저기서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저 말고도 국내 오토바이 샀다가 얼마 안 가서 폐차하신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해야죠. 여기까지 하고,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올리는 거는 이제 라이더 계절, 계절 있잖아요. 제가 지금 발음이 그렇게 조, 좋은 편이 아닌데, 이제 라이더 계절이고 다들 이제 오토바이 이제 타실 준비를 하실 거란 말이에요. 도로에서 안전하게 타시고 제대로 된 오토바이 타시고 구입해서 타시고 안전하게 타시라고, 죽지 마시라고 꼭 당부 말씀 드리는 거예요. 돈 몇백 아끼, 아끼시려다가 진짜 죽어요. 국내 오토바이는. 최소한 국내 오토바이 구입 전에 내가 구입하려는 기종에, 기종의 카페를 들어가서 그 오토바이가 무슨 문제가 없는지, 시동 꺼짐이 없는지 무조건 확인하셔야 돼요. 특히 시동 꺼짐이 있다, 그거는 절대 절대 구입하시면 안 돼요. 다른 거는 뭐 상관없는데 시동 꺼진 만큼은 절대로 구입하시면 안 돼요. 주행 중에 시동 꺼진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섰는데 시동 꺼졌다? 아니야, 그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카울 일부 깨지는 거 어 괜찮아요. 그거 교체하면 돼요. 교체해가지고 자, 뭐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뭐 어디에 뭐 시, 문제가 있는데 뭐 그렇게 뭐 짜잘한 문제다, 그거 괜찮아요. 그런 건. 근데 만약에 주행 중에 시동 꺼졌다, 절대로 구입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즐거운 라이더 도로에서 주행하시길 바랍니다.